안녕하세요, 타로ssaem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왜 지금 직장을 준비하시는 분들이나 아니면 직업 변동을 위해서 이제 시험을 보는 경우가 있거든요. 궁금해 하실 것 같은데 그 시험 합격운을 오늘 시간에 한번 가져볼게요. 제가 카드와 돌을 정리하는 동안 돌을 선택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첫 번째 돌 골라서 한번 볼게요. 음, 첫 번째 돌 고르신 분들은 시험 합격 운이 올해 좀 좋으세요. 보면 공부도 좀 잘, 잘 되실 거고, 그러니까 만약 직장 같은 경우는 지금 솔직히 그 뭐지 공무원 시험이나 보면 시월 달에 제가 알기로는 부동산 그 중개인 그것도 시험이 있는 걸로 아는데, 근데 직장을 고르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어떠한 곳에 이제 이곳하고 이곳하고 시험을 두 군데를 치러도 둘 다 좀 합격운이 좋으신 분들이 있으실 거예요. 여태까지 조금 생각했던 것보다 올해가 지금 이제 올해 앞으로 있을 시험이 그 시험에서 되게 합격운이 엄청 좋으시니까, 하지만 노력은 하셔야 된다는 거. 두 번째 돌 파란 돌 한번 볼게요. 아마 이분들 그 시험 보기 위해서 주, 뭐 준비했던 거나 뭐 공부나 하시는 분들이 조금 힘드실 거예요. 조금 잘 안 되는 것 같고 내가 괜히 이거를 하려고 시작을 하냐 그러시는데 이분들도 운이 엄청 좋으세요. 완벽 운 카드 나왔고요. 그리고 내가 직업 변동을 하려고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정말로 그 시험을 보실 때 이 운명이 바뀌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직업이 바뀔 수 있는 그 기로에 서 있으니까 냉정하게 생각하셔서 중간에 포기하지 마시고, 잘 안 된다고 중도에 포기하지 마시고 끝까지 밀고 나가시는 게 아마 이분들한테는 좋으실 거예요. 이분들 진짜 정말로 시험운에서 완벽운 카드 나왔고 운명 바뀔 터닝포인트 카드 나왔으니까 지금 조금 힘들고 안 된다 그래서 내가 불안해서 그런 거지 결코 실력을 안 갖추신 분들은 아니거든요. 그렇지만 중간에 좀 안 된다고 포기하지 마시고 끝까지 밀고 나가시는 게 좋으실 것 같아요. 좀 냉정하게 나를 판단을 하셔야 되는데 나를 너무 좀 밑으로 보지 마시고, 아, 나는 충분히 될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고 한번 마음가짐을 가지고 있으시면 시험 합격은 좋으세요. 이분들도. 볼게요. 세 번째 돌 고르신 분들은 조금 힘드실 것 같아요. 그 시험 합격운이 그다지 그렇게 좋진 않으시거든요. 왜냐면은 자꾸 초심을 잃어요. 이분들이. 내가 공부를 했든 내가 어떠한 직장을 위해서 내가 준비를 하는 게 있을 거 아니에요? 정말 무슨 토익 같은 것도 시험이 참 여러 종류가 많잖아요. 하지만 중간에 아, 내가 이걸로 해야겠다 생각을, 아, 내가 이걸 밀고 나가야겠다 이 마음이 중간에 자꾸 사라져요. 그러다 보니까 왔다 갔다 하신 거죠. 그러니까 처음에 만약에 예를 들어서 직장을 만약에 예를 들어서 제일 큰 회사들 삼성이랑 현대가 있다면, 어, 삼성 가기 위해서 어떤 공부를 하기 위해서 그걸 준비를 하고 있다가, 아, 나랑 좀 안 맞는 것 같아. 현대 쪽으로 갔다가 또 하다가 또 다른 쪽으로 갔다가 이런 초심을 자꾸 잃으시다 보니까 내가 초심만 잃지 않고 내가 노력한다면 시험은 붙을 수 있는데, 근데 합격운이 좀 없으시긴 한데 그래도 그 초심만 잃지 않고 한 우물만 좀 파, 파다 보면은 언젠가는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번째 돌, 초록색 돌 한번 볼게요. 어. 이분들은 자꾸 공부를 하시면서 뒤를 돌아보시네. 뒤를 돌아보세요. 내가 괜히 시작했나? 내가 이걸 해도 되나? 진짜 운, 솔직히 합격운은 좀 흘러넘치실 정도로 운이 좋으신데 내가 자꾸 거꾸로 쓸라 그러세요. 사람이 왜 그러잖아요. 사람이 칼을 뽑았으면 무라도 썰어야 된다고. 한번 도전을 해보셨으면은 끝까지 밀고 나가셔야 되는데 그런 힘이 너무 약하세요. 그러다 보니까 중간에 포기하고 중간에 포기하고 이래버리시니까 차라리 아까 세 번째 돌 빨간 돌 고르신 분들은 차라리 다른 게 다른 걸로 자꾸 변동을 하시는 거라도 있으시지만 이분들은 중간에 완전 포기하시려고 하시는 분들이 많으시거든요. 운은 있으나 내가 자꾸 마음에서 변화를 주시면 그게 뭐가 되겠어요. 제가 봤을 때는 내가 진짜 칼을 뽑아서 무라도 썰라 그랬으니까 그래 내가 한번 끝까지 시험이라도 볼 수 있게 노력을 해보시는 게 좋으실 것 같아요. 다섯 번째 돌 투명돌 볼게요. 음, 좀 투명돌 고르신 분들은 좀 안타깝지만 올해보다는 좀 내년으로 생각을 하시면 좀 마음의 여유를 가지세요. 지금 당장, 그러니까 이런 분들은 어떤 분들을 얘기하냐면은 왜 시험이 만약에 뭐 시월 달에 있는데 남들은 이, 삼 년 준비를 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아마 시월 달에 뭐 시험이 시월 달에 뭐 십일월 달에 있다, 연말쯤에 있다. 그런데 지금 당장 뭐 지금 당장 올해 한 초에 아니면 중순에 몇 달 전에 시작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 같은데 올해는 그러다 보니까 시험 운보다는 내가 조금 몸이 부서지게 내가 좀 머리가 빠개질 정도로 노력을 하시는 게 좋으실 것 같아요. 올해는 조금 건너뛰고 내가 웬만큼 준비가 됐을 때 시험 삼아 시험은 보셔도 돼요. 만약에 국가고시나 뭐 내가 뭐 직업적으로 변동이 있을 때 대충 어떠한 유형으로 하는지 응시는 한번 해보셔도 되는데 아직 준비가 안 된 상태시니까 올해 시험운이 조금 없으시다 그래서 좀 낙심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다섯 번째까지 봤는데요. 직업 변동이나 아니면은 내가 직장을 가져야 되는 경우가 있으실 텐데 시험 운보다는 내 노력에 의해서 그 시험을 붙고 안 붙고가 판단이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시험 운은 시험 운일 뿐인데 시험 운이 좋다 해서 내가 공부 하나도 안 했는데 시험을 붙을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열심히 노력하셔서 좋은 성과 거두시기 바랄게요. 감사합니다.